여기서는 증시 각도기.
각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각도기 곽상준입니다. 네, 반등을 좀 드디어 하긴 했는데 외국인들은 여전히 팝니다.
네.
팔 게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네.
외국인이 오늘 코스피 대형주 위주로는 좀 매도가 많이 있었거든요.
네.
오늘도 코스피에서는 5,400억이나 매도를 했는데 코스닥에서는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900억 가까이 순매수를 했고, 기관도 비슷한 움직임이에요.
네네.
코스피에서는 매도는 아니고 한 400억 정도만 샀는데 코스닥에서 1,100억 샀습니다.
네.
네, 오늘 뭐 이 정도 1,000억 가까이 양쪽 다 산 거는 이게 9월 들어서는 처음 산 거거든요.
네.
네, 이게 많이 그냥 빠졌다고 생각해서 그냥 산 걸 수도 있는데, 공교롭게도 오늘 한 10시경부터 해서 민주당 최고위원이 이제 금투세 유예를 좀 주장하는 이런 발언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또 <laughs> 시장이 10시 이후부터 급 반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요게 좀 영향을 그래도 주긴 준 것 같아요. 지난주에 우리 금요일날 많이 빠졌잖아요.
네.
근데 아시아 증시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빠졌던 것 같고, 오늘도 뭐 대만은 1.3% 빠졌거든요, 시장이. 코스피는 0.3%만 빠졌습니다.
네.
네, 처음에 이제 우리도 한 10시경에는 코스피가 한 1.6% 빠졌었는데 다 반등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1.3%포인트 정도. 아, 여기 아마 좀 금투세 영향이 추가로 좀 우리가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아, 전 지난주에 그 이소영 의원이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몇몇 의원하고 같이 네 명, 다른 세 명의 의원하고 같이 대담했잖아요.
네.
진짜 제 마음을 100% 이상 반영을 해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주식 하시는 분인가요?
너무 잘 알지.
네, 그래서 저는 그분이 주식 투자를 막 이렇게 열심히 하셔서 그렇다기보다는 옆에 좀 훌륭한 보좌진들을 좀 두신 게 아닌가.
예. 아, 난 남편이 증권쟁인가? <laughs> 했어. 정말로 내용을 많이 알더라고. 정확히 알더라고.
네, 그러니까 바쁘신 분이 막 주식 투자를 열심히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좀 옆에서 조언을 잘 이렇게 해주시는 그렇단 좀 느낌을 좀 받긴 했거든요.
예. 그래서 뒷조사를 해보니까 김앤장 변호사였대요.
아, 변호사세요?
김앤장 변호사로 그 뭐지? 무슨 인재 발탁으로 해가지고 발탁되신 분이고, 아마 그렇다면 경제 쪽 일을 하셨겠지.
네.
김앤장에서. 그러니까 내용을 좀 알고 있었는데 법적인 내용까지 파악이 되니까 난 너무 고마워서 이게 숫자로 좀 보여줘야 되는데 방법이 없잖아. 우리가 뭐 국회의원 아는 사람 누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전 사실은 전 민주당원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냥 후원 좀 했어.
아, <laughs>
아니, 난 이렇게 해서 한 표, 후원이 한 클릭 올라갔다.
그렇죠.
개수만이라도 올라가면, 야, 이소영 의원 그 후원 계좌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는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김용남 의원밖에 만나본 사람이 없잖아요. 실의원도 아니고 전 의원이잖아. 그러니까 그분이 그랬어. 5명 정도밖에 관심이 없다고. 근데 이분들은 표에 관심이 있다고. 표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뭐겠어? 야, 후원이 많이 들어왔대. 개수가 몇 개 들어왔대. 이러면은 사람들 마음이 흔들릴 거 아니야.
그래서 했어.
네. 확실히 민주당에서도 금투세를 반대하는 의견을 요즘 내면 지지율이 상승한다고 생각을 좀 이렇게 하기 시작하시지 않았을까.
그럴 수도 있죠.
여론이 지금 완전히 돌아섰거든요, 금투세에 대해서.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이렇게 한두 명 정도, 두세 명 정도 이렇게 시작이 돼서 점점 이제 여론이 조금 바뀌는 구도로 좀 연말까지 좀 갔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그래서 나 오죽했으면 내가 후원을 했겠어요? 야, 내가 진짜 정치 후원도 해보고 내가. 잡아가지 마세요.
네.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 이러저러한 좀 의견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 금투세 관련된 보도나 이런 톤의 변화들이 특히 민주당 내의 톤의 변화들이 시장에 좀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관련된 발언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 오늘 사실 민주당 최고위원 이언주 최고위원께서 금투세 시행을 반대한다는 의견을 좀 표출을 했습니다.
이분은 옛날에 기업인이었어요.
그래요?
네, 쌍용, 아, SOL. 그러니까 거기 있었던 분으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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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시장이 선진화된 후에 시행해도 늦지 않는다 이런 의견 주셨고요.
음,
금투세 최고위원회에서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 24일 날 일단 민주당에서 토론을 할 예정입니다. 공개 토론이라서 모두가 좀 <laughs> 많은 분들이 보실 것 같은데 그 토론회를 앞두고 이제 각자 의원들이 좀 각 자기 의견을 좀 공개적으로 밝히는 모습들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언주 의원이 주식시장을 육성해야 할 당위성이 크다. 부동산 위주의 자산 증식을 탈피하고 자본시장을 활성화해야 기업의 자금 조달이 용이해져서 장기적인 우리나라의 경제성장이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고요.
음,
자본시장은 서민들의 계층이동 사다리다. 주식시장 활성화가 선진 자본주의를 지향하는 민주당의 궁극적인 정책 목표다. 네, 또 상당히 좀 동의가 되는 발언이에요.
음, 음,
금투세 도입하는 게 궁극적인 목적일 리는 없잖아요. 주식시장이 활성화되고 경제가 활성화되는 게 궁극적인 목적인데 그에 대해서 하나의 수단인 금투세를 언제 시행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입장 표명을 해주셨습니다.
음. 아, 그럼. 아니, 음. 아니, 나라가 발전하는 게 좋은 거지.
그렇죠.
어찌되었건, 아니, 당을 떠나서 나라가 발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야 좋지. 이게 나라가 발전하는 아니면 하라 이거야. 근데 나라가 발전하는 아니, 지금으로 봐서는 도무지 아니잖아. 예. 세금도 줄어요. 이소영 의원 말로는 세금도 준다는 거야. 거래세가 줄기 때문에.
그렇죠.
음,
네. 다 아주 단기적으로 보면은 부자들은 세금 당연히 더 내고 작년에 5천 이상 번 사람들은 앞으로도 세금 더 낼 가능성이 높고 작년에 못 냈던 사람들은 앞으로도 못 낼 테니 5천 이상 못 벌 사람들은 이제 세금 안 내니 좋겠다.
예. 음,
이건 정말 단기에 단기적인 시각이잖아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좀 동의하지 않는 분들의 좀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제일 큰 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정리 이렇게 했어요. 마음속으로는 야, 우리가 도대체 개인 일반 흙수저들이 도대체 뭘 어떻게 해서 소위 말해서 좀 자리 좀 잡고 뭐 크게도 아니고 그냥 너무 크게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했을 때 재테크가 다른 거는 쉽진 않잖아요. 뭐 그렇다고 코인 가겠어. 코인 가서 다 죽었잖아. 사실 9할 5%는 죽었을 텐데. 그러니까 이게 방법이 없을까 하는데 이게 건전하게 육성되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일반인들이 좋아졌잖아. 401k로. 그게 보였으니까. 근데 이거가 이렇게 되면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 기간 험악해지겠죠. 이 부분으로 인해서. 한국 시장이 뭐 미국처럼 선진화된 시장도 아니고 하니까. 그러면 뭐 그 사람들이 계층 이동의 상승에 대한 뭐랄까 하나 몇 개 없는 사다리 중에 하나가 또 끊긴 거 아니야. 계층 상승 불가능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 너무 절망적인 거지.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이소영 의원 대표적으로 민주당 내에서 금투세 반대하는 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분도 이제 며칠간 꽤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전화를 줬다.
음,
어제는 최고위원 두 분이 전화를 주셨는데 한 분은 좀 염려를 표하고 한 분은 금투세 시행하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의견을 말했다고 하니까 실제로 민주당 내부에서도 조금 약간 좀 지도자급에서도 의견이 조금 바뀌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최근에 좀 페이스북에도 입장문을 공개하신 분이 좀 있습니다. 뭐 이연희 민주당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자본시장 선진화가 먼저다.
네. 음,
금투세는 하나의 수단이다. 그래서 금투세는 유예되어야 한다라고 유예에 한 표를 주셨고, 전용기 민주당 의원은 금투세는 유예되거나 재논의되어야 한다.
음.
금투세 시행 시 다방면에 부작용이 좀 우려가 된다. 안정화된 시점까지는 유예하는 게 합리적이다. 이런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여전히 근데 진성준 의원은 여전히 <laughs> 굽히지 않습니다. 대다수 소액 투자자들은 세금 부담이 없다. 금융상품별로 단일화된 세율이라 간편해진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그러면 아니 2020년 장 같은 거 만나서 5천만 원 투자한 사람 5천만 원 뭐 못 벌 수 있잖아요, 그죠? 1억 투자한 사람 5천만 원 버는 거는 흔했잖아요, 2020년에. 그죠? 그럼 다수의 소액 투자자들은 영원히 주식시장에 돈 벌면 안 된다는 얘기인가?로 들리네요. 참 안타깝네요.
그리고 금융상품별로 세율이 단일화돼서 간편해진대요. 이제 금투세 되면 다 같이 22%니까 뭐 저거는 15.4고 뭐 저거는 뭐고 이렇게 헷갈릴 필요가 없고 저거는 또 49.5 아니고 헷갈릴 필요가 없다는데, 사실 사모펀드도 그 최고세율 종합소득세 많이 버는 분들은 또 민주당 내에서도 이제 사모투자를 하실 거 아닙니까?
음, 네. 음,
원래 부자들이 많이 하잖아요.
음.
49.5 이렇게 적용받다가 22%로 단일화되는 돼서 좀 간편해지시는 지는 거에 좀 무게가 실린 게 아닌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음모론 중에 뭐가 있냐면 민주당에서 이걸 옹호하는 부분의 뒤 배가 사모펀드 세력 아니냐라는 음모론도 있어요.
네.
네, 뭐 음모론이니까 그냥 음모론이라고 일단 저희는 생각은 하는데 오죽했으면 그런 음모론이 진짜인 것처럼 찰떡같이 믿어지는 상황을 왜 만드냐는 거지.
네.
그게 참 답답해요.
그렇죠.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은 좀 못 본 것 같고, 이게 정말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인가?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진짜로. 왜냐면 사모펀드도 주식 투자하는 사모펀드는 극소수고 부동산에 투자하는 사모펀드가 사실 크거든요.
그렇지. 음,
이 부분 세금 분명히 줄어들 텐데 정말 이쪽에 뭔가가 있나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음, 이거는 뭐 자산 운용사 순위 쫙 해보면요. 주식 운용사들은 순위 안에 없어요. 다 부동산 운용사들이 상위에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요즘에 그 글로벌 금융시장의 투자 환경이 이렇게 좋지는 않은데 오늘 이제 금투세 발언에 힘입어서 그리고 조금 우리 시장은 어느 정도 반등은 오늘은 좀 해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만 빠질 때가 좀 되긴 했어요. 코스닥은 정말 지겹도록 빠졌습니다. <laughs>
제가 그 지난 주말하고 이번 오늘까지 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 코스피 1년 EPS예요. 순이익 규모가 200조 넘을 것 같아요. 200조.
네.
그리고 약 220조 될 것 같아요. 많이 나오면 240조까지 나올 것 같은데 한 220조 내외로 일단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시가총액 하도 빠져가지고 2200조 밑으로 지금 떨어졌거든, 거의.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PER 50배 넘는 놈들을 살짝 걷어내주면, 기름 약간만 떠주면 진짜 이거 PER 9배야. 8점 몇 배 이렇게 돼.
근데 문제는 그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삼성전자의 컨센이 <laughs> 빠르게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급속도로, 예, 지금 컨센하고 이제 목표가 낮아지고 있죠. 네.
네, 오늘도 참 실망스러운 게 모건스탠리에서 이야기했던 목표가 내렸잖아요. 그 근거로 들었던 것도 뭐 3분기 실적이 예상치 하회할 거다.
예상치 하회에서 10조잖아.
그렇죠. 재고평가 그 손실, 그 환입되는 게 2분기에는 좀 컸었는데 3분기에는 별로 없어가지고 2분기보다도 실적이 꺾일 거다.
네.
3분기에 QOQ로 꺾일 거다.
꺾일 거다. 환입이 없어서.
예, 그게 주된 이유였는데 한참 지나고 우리 증권사에서도 그런 똑같은 논리로 목표가 하향이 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오늘 KB증권에서 목표가를 95,000원으로 하향은 시켰습니다. 근데 주가가 많이 급락을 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좀 크다는 걸 고려해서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했는데 일단 3분기 스마트폰과 PC 판매가 부진해서 메모리 모듈 업체들의 재고가 12에서 한 16주까지 좀 늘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하반기에는 메모리 출하와 가격 상승이 좀 기대치를 하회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고 3분기에는 9.7조 전망을 했습니다.
네.
예. 전분기 대비 한 7% 정도 줄은 수치예요. 현재 컨센이 13.5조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제 9.7조 나오면 여기서 예, 4조가 덜 나오는 거죠.
쇼크죠, 쇼크. 30%가 넘게 빠지는 거니까.
예, 13조에서 4조가 빠져버리면 상당한 컨센 하향이 좀 이루어지는 거겠죠.
네. 네.
네, 24년과 25년도 영업이익 전망은 15% 하향하고 24년도는 25년도는 11% 하향해서 각각 38조와 57.7조 수정됐습니다. 25년도 영업이익 잘 나온다는 데는 이제 80조 전망도 했었거든요.
네.
낮은 데는 낮지만 근데 좀 높은데도 이렇게 점점 좀 줄이고 있습니다. 네, 11조 하향했다면 60조 원 이상을 전망을 했었는데 50조대 후반대로 좀 내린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컨센이 영업이익은 좀 하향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디램 수요의 40%를 차지하는 스마트폰과 PC 등의 제품 수요 부진은 하반기에도 크게 회복될 가능성은 낮다. 전부 다 지금 의견이 바뀌었습니다.
네. 네.
네, 엄청 좋게 보던 컨센도 다 이제 하향하고 있고, 다만 HBM이나 DDR5 등의 AI 서버용 수요는 여전히 견조해서 하반기에도 공급은 타이트할 거다.
음,
그래서 D램이 레거시와 HBM 쪽은 완전히 이렇게 양극화된 쪽으로 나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고, 현재 주가는 근데 PBR이 한 배 정도에 근접해서 하락 위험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음, 네.
그 전일 기준으로 12개월 PBR이 삼성전자는 1.1배, 하이닉스는 1.2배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음. 아, 하이닉스가 정말 이번에 37% 빠졌어요.
하이닉스도 엄청 빠졌어요.
고점에서. 저기 그 엔비디아 27% 빠진 동안 37%나 빠졌어. 오늘 반등하니까 조금 줄어들었죠. 네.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컨센이 이렇게 하락돼서인지 오늘도 2% 정도 하락을 해서 그렇게 반등은 잘 못했습니다.
음, 네. 네.
하이닉스는 그래도 풀전을 했어요.
맞아요.
장 초에는 한 3% 정도 많이 빠졌었는데 플러스 0.4%까지는 반등을 좀 했고, 다른 뭐 반도체주들 소부장들도 오늘은 코스닥 위주로는 좀 반등은 좀 있었습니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특별히 하이닉스를 많이 팔았죠? 파는 거죠?
요즘 대형주는 계속 팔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팔았으면은 엔비디아 오늘도 팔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네요. 같은 패키지로 계속 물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저녁에 좋다는 보장은 못 하겠네. 네.
근데 충분히 많이 빠졌잖아요.
우리는 10% 넘게 빠져서 더 걔네들보다 10%나 더 빠졌기 때문에 많이 빠졌어요. 빠진 건 맞는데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끝나는 건 엔비디아가 반등을 구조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보기에는 엔비디아 이거 지금 33배까지 떨어졌거든요.
네.
많이 떨어졌어요. 네, 이 정도면은 다 떨어진 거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영업이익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시장 평균 2배 정도 받는 영업 그 배수는, 아니 저기 이익 배수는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심리가 어떻게 되냐고 손절매 물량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 그 물량을 이제부터는 소화해야 되는 과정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최악의 상황은 좀 본 거였으면 좋겠는데 뭐 어쨌든 그렇게 더 빠진다고 해도 많이 남지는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네. 많이 남진 않았어요. 네, 그럴 거예요.
네, 충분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네, 그리고 현대차증권에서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목표가를 11만 원에서 10만 4천 원으로 다 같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아까 KB는 9.7조 전망했잖아요.
음.
현대차증권은 11.8조, 그거보다는 좀 2조 정도 높습니다. 근데 기존 추정치 대비해서는 20% 하향을 시킨 수치입니다.
네. 음.
네, 20% 여기서 높았으면은 한 14조 원 전망을 했다는 건데, 이런 게 지금 13.5조 컨센들을 만들어 왔던 거잖아요. 이게 차례차례 내려가면 영업이익 컨센도 좀 빠르게 내려가긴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원래 이제 주가가 먼저 떨어지고 그 뒤에 컨센 내리니까 막바지 좀 다다른 게 아닌가 싶고, 이유는 뭐 비슷합니다.
네네. 음.
마찬가지로 이제 전자제품 수요 둔화, 재고자산 평가 손실 환입금이 감소한 거, 그리고 일회성 비용 등등. 네, 일회성 비용이 좀 큰가 봐요, 3분기에.
네, 네.
예, 여러 군데서 공통적으로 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26년도부터는 조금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3나노 기반의 엔비디아의 루빈 제품이 HBM의 비트 성장을 크게 견인할 것이다. 그리고 애플이 AI 탑재로 모바일 HBM 시대를 개화시키면서 신규 수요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뭐 HBM 잘 만들어야 문제지. 그게.
네?
HBM을 잘 만들어야 되는 문제인데, 예, 이게 제일 큰 문제가 D램 자체의 문제가 아니냐 하는 고민이 많이 있어요.
아, 삼성이
그 부분은. 네.
4분기부터 12단 넣는다니까.
A1, 1, B가 조금 문제가 있다는 소리 계속 보도로 흘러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게 좀 문제예요, 지금. 네.
예. 그리고 오늘 아이폰 16의 공개가 오늘 밤에 있죠. 한국 시간으로는 뭐 내일 새벽에 공개가 될 텐데,
그러네요. 드디어. 야, 시장 하락하는 과정이라 그것도 까먹고 있었네. 와, 맞다. 네.
예, 아무도 기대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아직 뭐 이것 반영돼서 오른 것도 없는데 이거 계기로 재료 소멸 더 떨어질 거를 걱정을 하고 있는 컨센인데,
애플 뭐야? <laughs> 인텔리전스 어떻게 되는지 진짜 궁금한데. 네.
네, 근데 대부분 기대를 안 하고 있긴 합니다. 일단 외신에서 보면은 아이폰 16의 이 애플 인텔리전스가 북미 버전에만 탑재될 것으로 전망을 하기도 하고요. 중국에서 워낙 애플이 그동안 판매량이 좀 부진했기 때문에 뭐 16이 나온다고 해서 디자인 변화도 별로 없겠다. 그렇게 인기를 끌지 못할 것이다. 오히려 17 정도, 아이폰 17 정도가 나오면 그때 조금 AI 기능이 더 확대가 되고 보편적으로 여러 지역들에 좀 깔리고 하면 그때나 좀 인기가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어쨌든 이번 아이폰 행사에 대해 기대감은 조금 없는 편인데, 사실 지난번 애플이 처음 아이폰 16 공개했을 때 그때는 딱 공개하자마자는 주가가 좀 떨어졌다가 그 다음 날부터인가 막 급등하면서 엄청 기대가 됐잖아요.
그래요? 그렇죠. 애플 인텔리전스에 대한 언급을 처음 했을 때 얘기죠.
그렇죠.
네.
네. 아, 이번에는 그렇게 뜨겁긴 <laughs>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아니, 북미에서만 팔리면 돼요. 북미에서만 팔려도 그러면은 안드로이드는 가만히 있어? 안드로이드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 메모리 탑재량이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50%, 30에서 50%씩 늘어요. 무조건 다. 그러면은 됐지 뭐. 우리 입장에서. LPDDR 안 늘었어.
이때까지 그렇게 늘어왔잖아요.
안 는다니까. 애플이 얼마나 저기를 안 늘려. 걔네 6기가하고 8기가 써요. 아직도.
근데 이번에도 맨 끝 모델 말고는 D램 용량 별로 안 올리잖아요.
아니. 6기가에서 8기가 올리고요. 8에서 12기가 올려요.
이번에요?
네, 올립니다. 애플 인텔리전스 쓰려면 올려야 돼요. 이거 아마 그거 발표가 되겠을 텐데 올립니다. 이거 안, 그거 없으면 힘들 거예요. 네. 그러면 얘네가 그래서 미국에서 애플 인텔리전스가 미국에서만 돌아간다. 북미에서만, 캐나다하고. 난 그래도 오케이. 그러면은 그 메모리 쪽하고 반도체 쪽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중국 쪽에서 D램을 많이 생산하는 이런 우려도 좀 커지고 있는데 지난 주말에 한번 다뤘잖아요.
네.
네, 창신 메모리 그리고 푸젠진화 반도체 이런 등등의 중국 업체들이 최근에 공격적으로 반도체 장비 증설로 이제 공급 과잉을 야기할 것이다 이런 우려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뭐 레거시 중심이고 아직 생산 증대가 좀 현실화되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DDR4의 현물 가격이 하반기에 좀 하락 전환을 했죠. 그래서 좀 이 우려가 좀 증폭되고 있는 상황이고, 휴대폰 벤더들 중에서도 중국 업체들이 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성이 폴더블 6 시리즈 있잖아요.
음.
플립 6.
네.
요거도 KH바텍이 많이 했었는데 KH바텍이 점유율이 지금 50%대, 중국의 환리라는 회사가 거의 50%까지 점유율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파인엠텍이 뭐 국내 업체가 확보할 수 있는 물량은 뭐 소량이 그칠 것이다. 이런 휴대폰 벤더 쪽에서도 중국 쪽에 좀 비중이 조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소식이 좀 들리긴 합니다.
음. 네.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나 봐요.
아유, 항상 뭐 물량 뛰기로 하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휴대폰 벤더도 그렇고 D램 쪽도 그렇고, 이 LCD에서 경쟁을 잃어버린 그런 꼴이 다른 데서 좀 나면 안 되는데, 하여튼 중국이 들어와가지고 뭐 공급 과잉 안 일으킨 데가 좀 없잖아요.
음. 음. 골 나는 거야? 네. 그렇죠.
지금까지 불안하긴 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빨리 우리나라가 경쟁력을 좀 높여서 계속 선단 기술을 빨리 좀 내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밖에 방법이 없지.
네.
예전 제품들은 어차피 시간 문제잖아요. 중국이 따라오는 거는.
그러니까는 삼성이 전략을 잘 짜야 되는데 이게 좀 고급화 모델을 더 고급으로 치고 나가고 그다음에 마진을 조금 너무 내가 감상적인가? 마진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밑에 업체들한테. 그래야 걔네들이 마진을 가지고 좀 신기술 개발도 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고 그래서 더 좋은 것도 제한, ODM으로 제안을 하고 뭐 그래봐야 뭐 중국에 팔아먹을 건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건가? 그렇게 해야 같이 성장해야 좋을 것 같은데 참. 왜냐면은 애플은 그렇게 해서 살아남고 있잖아요. 애플이 그런 식의 하거든. 하단 밑에 벤더들한테 꽤 많이 남겨줘요. 애플은. 아, 좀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 항상 아쉬워. 네.
네, 그리고 오늘 화장품주는 상당히 좀 크게 반등을 했어요.
네.
실리콘투는 10%, VT 8%대, CNC 인터내셔널, 아이패밀리 SC, 아모레퍼시픽 다 4에서 6%씩 화장품 쪽으로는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음. 네.
네, 유안타증권에서 K-뷰티의 성장에 따라서 해외 유통사 실적이 급증하는 중이다. 한 번 더 언급을 해줬습니다.
음.
실리콘투를 top pick으로 제시했는데 24년도에 상당히 이제 상반기 실적이 좋았습니다.
음.
매출액이 상반기인데 24년도 1년치에 맞먹게 나왔고 영업이익은 1년치를 훨씬 상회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K-뷰티의 인기가 좀 트렌드로도 검색 트렌드로도 계속되고 있는 게 모습이 좀 포착이 되고, 홍콩에 상장된 예스아시아 홀딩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음. 네.
이거 신고가 랠리거든요. 실리콘투랑 상당히 유사한 비즈니스 모델로 유사한데 주가가 조정 없이 계속 가고 있어요.
음. 음.
지금 이 순간에도.
네.
그래서 실리콘투도 이제 비슷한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다시 갈 거다 이런 주장으로 좀 언급을 해준 게 아닌가라고 추정은 됩니다.
음. 네. 음.
예스아시아와 실리콘투의 공통점을 보면 매출의 90% 이상이 K-뷰티 제품에서 발생하는 점, 그리고 미국과 유럽이 매출을 주도하고 있다.
음.
네, 예스아시아는 한 80%가 북미와 유럽 대륙에서 나오고요. 실리콘투는 한 43% 정도. 그래서 오히려 실리콘투가 좀 더 다변화되어 있기 때문에 globally 좀 더 안정적이다 이런 언급도 있었고, 둘 다 중동이나 라틴 아메리카로 좀 포트폴리오를 확장을 하고 있는 모습도 긍정적으로 좀 꼽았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K-뷰티는 뭐 꺾였다고 보는 사람은 별로 없죠. 지금 시장 룸도 침투할 룸도 굉장히 크고, 예, 온라인이 이제 시작이고 이제 오프라인 시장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조금 프리미엄 제품은 아닌 조금 저렴한 제품들이 요즘엔 잘 팔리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럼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도 조금 저렴한 제품 다이소에 이렇게 출시를 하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즘 트렌드인 것 같기도 하고 고물가 상황이라서.
아, 기본적으로 아시아는 꽃밭이고 저기는 사막이라니까. 화장을 안 해.
그렇죠. 이제 시작이죠.
우리는 완전 꽃밭이야, 거기에 비하면. 저기도 이제 꽃밭으로 바뀌는 거야. 그걸 생각하면 시장이 엄청 커지는 거지. 예.
네, 그래서 외국인도 좀 화장품 쪽으로는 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
네.
예.
그리고 추석 연휴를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화수목금만 마지막으로 좀 남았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연휴를 앞두고 이거에 대해서 한투에서 조사를 좀 했습니다. 2000년에서 2023년까지 약 24년 정도의 코스피를 조사를 했는데, 연휴 전 5거래일간 플러스 수익률이 났던 횟수를 보면은 46% 정도, 그리고 연휴 이후에 5거래일간 플러스 수익률 날 확률은 58% 정도.
음.
막 엄청 유의미한 숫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연휴 전에는 플러스 날 확률이 좀 적다.
아유. 아, 제 경험은 항상 그랬어. 야, 이거 돈 찾는구나. 항상 그랬어. 추석 전에는 좀 그랬어.
네, 추석 연휴 이후에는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
예. 음.
이게 결론인데, 거래대금도 사실 연휴 이전이 연휴 후보다 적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휴 전에는 잘 거래를 안 해요.
음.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특히 사지는 않겠죠.
네.
추가로.
음.
그간에 이제 불확실성을 좀 연휴 기간 동안 차단하려는 움직임은 좀 확실히 존재하는 것 같고요. 한투에서는 또 올해는 예년보다 시장에서 잠시 발을 빼려는 심리가 더 강할 수 있다. 금요일 날 또 이제 신규 고용자 수 14만 명대 나왔잖아요. 16만 명 예상했는데 요거 하회했고, 또 최근 매크로 지표에 대한 민감도도 좀 커진 상황이라서 올해는 예전보다는 조금 발을 빼려는 수요가 더 많을 수 있다.
네. 음.
그래서 하락에 대비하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침체 우려가 커지면서 채권금리도 좀 하락을 했고, 올해 12월까지 금리 인하 예상폭은 125bp까지 확대가 됐다는 점 등등 투심이 조금 안 좋아진 모습들도 좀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음.
그래서 이미 채권이 초강세고 이렇게 증시가 하락했기 때문에 연휴 전에 빨리 매도해라 이건 아니고, 다만 포트폴리오를 좀 방어주 위주로 짜는 게 유리하겠다라는 언급은 있었습니다.
네. 음.
제약, 담배, 통신, 유틸리티 섹터로 대응해라.
음.
근데 사실 이거 하락장 때에 올라가는 종목들이잖아요. 지금까지 올랐던 종목들.
네.
그럼 사실 쇼치는 거나 <laughs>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 뭐, 수요일이면 끝나요. 네. 근데 이제 수요일이면 뭐 이제 결제 기준으로 끝난 거니까 돈 못 찾으니까, 아, 수요일까지구나. 수요일까지 지나고 나면 끝납니다. 네.
네, 어쨌든 오늘 리포트들도 전반적인 톤이 다 조심하자 이런 톤인 것 같아요.
아, 그럼, 아니, 옛날에 우리 그 모건 스탠리의 그 마지막 약세론자 떠나고 나서 시장 빠지는 거 봐. 항상 거꾸로지.
기가 막히지 않아? 그 사람 진짜 정확히 고점 나간 거 아니야? 기억나세요? 그 오래도록 했던 사람 견디다 못해서 옷 벗고 나갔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러고 나서부터 시장 꼬꾸라졌어. 마지막 약세론자가 떠났다 이러고 나서.
그거 좀 되지 않았어요?
그게 딱 7월 달이에요. 그때부터 빠졌어요, 미국 시장.
아, 올해 7월이요?
네, 올해 7월이에요. 네, 정확하게 그 사람 나간 다음부터 한 일주일인가 2주일 있다부터 시장 흔들리기 시작하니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하락이 만발하면 아, 안 좋다 안 좋다 만발하면 이제 바닥인 거죠. 뭐 거꾸로.
네.
네.
그래서 뭐 당장 내일부터 또 이제 반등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빠지더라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좀 빠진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러면 바닥을 뭐 가늠을 해보자면 어디 정도냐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키움증권에서 좀 분석을 해주셨는데, 코스피의 후행 PBR이 현재 0.89배, 네, 8월 5일 날 그때 블랙먼데이 급락했을 때가 0.87배였습니다.
네. 음. 음.
네, 장중에 최고 빠졌을 때는 0.85배까지 빠졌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시와 지금의 하락 요인들이 조금 유사하다는 점을 거론을 했고요. 뭐 엔캐리 청산, 미국 침체 우려, 뭐 AI의 수익성 관련된 우려 등등 노출된 위기 요인이 좀 비슷하다는 걸 감안해서 이번에 코스피 하단은 0.87배 정도, 그러면 코스피로는 2490 수준 정도를 제시했습니다.
음.
오늘이 종가가 2535인데 사실 아침에는 안 좋았었거든요.
2500 깨졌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걸 터치를 했다가 좀 올라오긴 했어요.
음.
그리고 8월 5일 날 장중 저점 0.85배인데 그때까지 만약 그 정도 수준까지 일시에 급락한다면 2400대까지 빠질 수 있지만 그래도 2500 이하에서는 주가의 복원력이 상당히 높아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해서 2400대를 보게 된다면 매수로 대응하는 게 맞겠다 이런 언급을 좀 주셨습니다.
음. 네, PBR 말고 PER도 9배예요, 이제. 그러니까 9배로 떨어지는 거라 기름 몇 개만 걷어내면 점점 더 떨어지는 거니까. 네, 가격적으로는 매력이 많이 생겼습니다. 네.
네, 일단 주가는 많이 빠졌고 그 후행에서 컨센도 지금 내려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충분히 내려가면 그 다음에 또 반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예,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